제삼 장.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데살로니가전서는 소망에 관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떤 소망이죠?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소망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에 믿음의 성도된 우리들 마음 가운데 반드시 지녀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이었다라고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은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천국에 나아가는 삶에 준하는 믿음을 갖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는 아직 교회가 되어진 지 이제 일 년이 채 되지 않는 신생교회입니다. 작은 공동체 안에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또 지체들 안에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인데, 믿음의 고백을 따라 사는 삶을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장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을 살펴보기 위해서 아들 같은 그런 동역자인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죠. 그리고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 교회 형편은 어떠한지 둘러보도록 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살피고 돌아온 디모데가 바울에게 들려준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육 절 말씀에 보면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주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가서 보니 이들이 어떻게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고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보고 온 겁니다. 사랑의 교제가 넘쳐나더라 라고 하는 것을 보고 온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사실 좀 가볍게 여기는 것이 있고 당연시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으로 사는 삶이 그 어떤 삶의 태도보다 중요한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 그 믿음의 결국을 뭐라고 말할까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갖고 살아갈 때 비로소 구원에 도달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시간표를 다 마치고 나면 영원한 하나님의 도달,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충분한 자격 조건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가 순례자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사는 동안에 믿음이 있으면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견고해집니다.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의심하지 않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 이 믿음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삶 가운데는 확고부동한 신앙의 뿌리내림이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우린 히브리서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어떤 일들이 간절히 바랄 때 이루어진다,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할 때 무엇을 바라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무엇을 바라본다고 말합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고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랄 때 그것이 실제가 되는 삶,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가질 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치 내 삶의 현장에 계신 것처럼 사는 은혜의 역사가 어떻게 주어진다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맛볼 수 있고 그 속에서 천국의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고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일주일의 삶에 사는 동안 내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함께 선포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는 우리가 주어진 삶의 모든 시간을 믿음으로 살 때 이와 같은 감격과 기쁨을 누리는 삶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행동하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무엇을 행하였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이 있을 때 우린 행동할 수 있습니다. 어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을 말씀을 나누면서도 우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가치와 중요성을 나누었습니다. 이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라면 지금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삶이 견고하여지고 또 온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안에 믿음을 점검하고 또 믿음이 성장하는 이 은혜를 갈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결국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앞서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를 경험하는 것인 동시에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사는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이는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함께 동거하셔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도무지 알아챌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믿는 것입니다. 제가 종종 한경직 목사님 말씀을 나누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걸출한 목회자들이 한경직 목사님이 사역을 거의 마치시고 은퇴하신 뒤에 혼자 칩거하고 계신 동안에 찾아가서 목회 사역에 관한 여러 조언을 듣기 위해서 찾아뵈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 목사님들을, 여러 목사님들이 한 목사님께 질문이 쏟아졌죠. 어떻게 하면 건강한 목회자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향력 있는 사역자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존경받는 목사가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한경직 목사님이 딱 한마디 하셨다고 하죠. 예수 잘 믿는 목사 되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우리 한국교회의 울림이 됩니다. 우리 지체들 모두에게 울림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역을 많이 하는 것보다 뭔가 우리가 계획하고 뜻한 바를 성취하여서 규모를 확장하고 키우는 것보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여러분, 그 믿음의 씨앗이 이 땅에 심겨져 썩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믿음의 반석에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지향해야 될 삶의 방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본인의 믿음 혹은 그의 제자된 여러 동역자들의 믿음에 관해서 말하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무엇을 점검하고 있을까요? 이 절 후반부에 보면 그가 여러분을 굳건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뭐하여? 격려하여 라고 말합니다. 또 오 절 중반부에 보면 여러분의 믿음을 무엇하려고? 알아보려고 그를 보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점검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만일 그들이 믿음으로 사는 삶에 흔들림이 있다면 이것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 겁니다. 자, 그러면 왜 믿음으로 사는 삶을 위로해야만 했겠습니까? 말씀에 보면 삼 절 이후에 아무도 이러한 온갖 환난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에 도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도전 정도가 아니라 박해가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 불가능하게 여겨질 만큼 순교자의 각오와 결단이 아니면 믿음으로 사는 삶을 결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디모데전서 말씀을 읽으면서 강력하게 도전이 되었던 말씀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감독이라는 직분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감독이라는 위치는 현대교회의 목회자 혹은 장로에 해당되어지는 직분을 의미합니다. 뭐 좀 넓은 의미에서 보자면 권사님들까지 포함이 되겠죠. 아무튼 이런 직분을 가지려고 사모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영적인 리더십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이야기입니까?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공동체를 책임지고 지체들의 영혼을 책임진다는 일인데 박해가 일어났던 그 당시에 누구부터 이 박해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지도자 아닙니까? 감독들부터 여러 권력과 박해가 도전하는 그 모든 힘에 제일 먼저 데미지를 받는 사람이 감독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무엇하려고 애를 썼냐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고 수고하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현대 교회에서 목회자가 대접받기를 원하고 내지는 장로 권사들이 나름대로의 어떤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헌신하는 모습도 있지만 한국교회의 그런 병폐라고 말하는 것만큼 무언가 기득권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럴까요? 이들에게는 순교자의 각오가 있습니다. 당시에 순회 교사들이 여러 교회들을 돌아다녔습니다. 이들을 받아들이고 양육하고 이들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는 일을 감독이 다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내 것을 희생하여서 그들을 섬기는 일에 내 것을 사용하고 내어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숨도 내어주고 소유도 내어주고 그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헌신된 자로 사역하고자 하는 사역자들의 모습이었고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목회자들이 때로는 주님의 거룩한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평신도 사역자들조차도 때로는 섬기고 내어주는 것보다 기꺼이 무언가 대접받으려고 하는 것에 마음과 중심이 더 나아가 있음을 볼 때 안타깝습니다. 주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또 여러분 예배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갈 때 무엇을 위해서 부르셨는지를 주목하십시오. 성경이 우리를 왜 불러주셨고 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의 동역자로 세워주셨는지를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일에 여러분이 바르게 쓰임받아야 주님께 책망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격려하는 일에, 위로하는 일에, 누군가의 믿음을 돌아보고 그것을 바로 세우는 일에 여러분의 사역과 삶을 헌신하셔야 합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먼저 뭐 해야 합니까? 내가 먼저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위로하고 어떻게 믿음의 삶의 본이 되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결코 가르칠 수 없고 결코 나타내 보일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에 여러분이 훈련되시기 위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견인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지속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에이비씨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얼마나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단지 신앙인으로서의 최소한의 영적 품위를 유지하기 위한 거칠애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삶을 먼저 살아낼 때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 될 때 누군가를 믿음의 사람 되게 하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에서 전도자의 삶에 관하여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전도된 지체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모였습니다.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에서는 그렇게 전도된 영혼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멤버십이 되어지기까지 믿음의 본을 보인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사는 역사를 나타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양육은 단지 성경의 지식 전달만으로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양육과 우리의 돌봄과 우리의 위로함은 내가 그렇게 살아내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라고 말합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기까지 전쟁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의 한복판에 서서 믿음을 견지하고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하고, 끊임없는 세속의 도전 앞에서 거룩한 삶을 결단해야 하고, 밀려 들어오는 문화의 죄악된 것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거룩한 세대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가지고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영적인 파도를 일으키는 영적 진앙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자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는 믿음의 견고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자로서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비로소 주님께 발견됩니다. 그럼 주님의 눈에 드는 사람, 주님께서 주목하여 보는 사람, 주님께서 인생을 견인하시고 경영하셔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기를 원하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삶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보셨습니까? 중심입니다. 여러분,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무모한 믿음이 있는지, 여러분, 이것을 주님이 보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은 막연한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은 그저 우리가 사람이 동의할 만한 적당 수준의 믿음의 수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모함에 가깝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믿음의 여정을 출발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무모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이야기를 종종 하지 않습니까? 그의 몸에 예수가 태어날 것을 천사가 알려주었을 때 그것이 은혜라고 말합니다. 돌에 맞아 죽을 일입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죽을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이것이 내가 주님의 종이오니 내가 순종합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선포합니다. 무모한 겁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믿음 안에는 분명 무모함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을 어떤 수준에서 생각합니까? 상식 수준의 믿음을 선택합니다. 그 정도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그 믿음의 무모함이 있을 때 비로소 천국을 침노하는 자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에 볼 수 있기를, 또 여러분 믿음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줄 수 있기를 밤낮으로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함량 미달의 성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인격이나 재력이나 이런 것들은 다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가 서로 인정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인생의 배경도 다르고 삶의 내용도 다른데 어떻게 성격이, 어떻게 삶의 재력이, 어떻게 학식이 다 동일한 수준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것만큼은 우리가 이 정도 기준에 도달해야 된다라고 하는 표준을 가지고 우리에게 점검하라고 말씀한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온전함의 자리에 이르는 것입니다. 믿음에 관하여 함량 미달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믿음으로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지경까지 인도할 수 있고 도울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맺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 잡을 데가 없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데살로니가 말씀은 종말론적인 신앙 또 소망에 관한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사도 바울이 왜 이토록 믿음의 삶을 강조하고 또 믿음의 삶을 가르쳐야 하고 믿음의 합당한 분량에 부족함이 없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뵙는 그날을 소망하고 있는 겁니다. 심판의 주로 오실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 칭찬 듣는 성도요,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성도로서의 삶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살아야 함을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또 권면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자격과 권위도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그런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먹고 마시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머물러 있으면 병에 걸리는 것처럼 믿음으로의 삶을 살 때, 전도자의 삶을 살 때, 우리의 신앙의 동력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영적 건강함과 영적인 품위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믿음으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소망의 주님, 오늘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기 모인 주의 권속들 모두가 복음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오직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선택하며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적당히 신앙의 품위를 유지하며 우리의 삶의 겉모습이 교인인 것을 내색할 정도의 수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때로 회칠한 무덤 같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믿음으로의 삶을 살고 있는지, 내 내면세계의 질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고해졌는지 늘 점검할 수 있는 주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점검하며 말씀으로 영 양식을 삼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에 우리가 헌신되어서 그 믿음의 여정을 성실히 걸어가는 주의 권속들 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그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하루 구별된 이 시간에만 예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주님과 동거하며 동행하며 주로 인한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